거기 뒤에 숨어 있는 거 다 알아. 이게 혼나는 자의 자세야 이게? 어? 이게, 이게, 이게 혼나는 자의 자세냐고. 이게 고크림 다 알거든. 이게 이게 혼나는 자의 자세 맞아 이게? 어? 이게 혼나는 자의 자세 맞아? 어? 이거 완전 화장지로 눈밭 눈밭을 만들어 놓고 네가 잘했다고 지금 이러는 거냐 지금. 삼촌 숨 넘어간다, 숨 넘어가. 이거 진짜 이거 진짜 완전 이거, 예? 거기 숨어 있는 거 다 알거든. 이게 혼나는 자의 자세 맞아? 이게 이게 혼나는 자의 자세 맞냐고. 화장지로 그냥 눈밭을 그냥 봄에 왜 눈이 오냐고. 겨울 다 지났는데 왜 눈이 눈이 오냐고 고크림이. 이게 이게 혼나는 자의 자세 맞아? 이거 조용한 말썽쟁이. 이거 조용한 말썽쟁이. 이거 이거. 예? 너도 눈 있으면 봐. 화장지로 눈밭을 만들어 놓냐 눈밭을. 요거 봐, 요거 봐, 요거 봐. 이게 혼나는 자의 자세 맞아? 놔라. 이거 삼촌이 놓으라고 했다. 어? 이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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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혼나는 자의 자세 맞냐고. 요게 눈밭을 눈밭을 만들어 놓고 이게 삼촌을. 고크림, 고크림 거기 숨어 있는 거 다 알거든. 삼촌, 삼촌, 아, 삼촌 어디서 나타나는 거야 도대체? 어디서 나타나는 거야 이거 고크림이 어디서 나타나는 거야 이게 이게 어디서 나타나는 거야? 이거 조용한 말썽쟁이. 이거 조용한 말썽쟁이. 놔라. 이게 혼나는 자의 자세 맞아? 놔라, 놔라. 어, 놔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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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놔라고 했어 삼촌이. 숨어 있는 거 다 알거든. 고크림 요, 요거 봐라. 요거 봐라. 여기 어디서 나타나? 여기 어디서 나타나? 끝까지 잘했다고 그러네. 끝까지 잘했다고. 어, 이거 봐. 어? 눈밭을 만들어놔? 눈밭을? 이거 귀여워서 이거 이거 어떻게 할 수도 못하고. 요게 너 알아. 놓으라고 했다 삼촌이. 놓으라고 했다. 놓으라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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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놓으라고. 어? 요게 어디서 눈밭 눈밭. 응? 이제 제대로 혼나네. 응? 이제 제대로 혼나. 고크림이, 응? 눈밭 만들지 말라고 삼촌이 그랬다. 응? 응? 알겠어? 여기 있네 여기. 여, 여기 숨어 있어. 나 이제 착하네. 그래 잘못했지 네가? 그래 네가 잘못했잖아. 응? 응? 왜 봄에 겨울 다 지났는데 봄에 왜 눈이 오냐고. 눈이. 어? 놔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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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놔라. 이거 놔라. 이거 놔라고 삼촌이 삼촌이 얘기했다 삼촌이. 이거 놔라고. 이씨. 어? 어? 삼촌 숨 넘어간다.